민수쌤이 간다! 네, 사실 이 영상 촬영하지 않아도 됐었거든요. 원래는 등교 활동하면서 움직였어야 되는데 코로나가 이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서 온라인이 두 번이 늘어났습니다. 근데 잘 됐다 싶어요. 우리 지난번에 살의 정복이라는 영상에서 미처 다 하지 못한 얘기들이 조금 있었거든요. 그거를 조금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했던 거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내 몸의 균형을 위해서, 또한 내 몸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먹는 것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운동하는 것 삼십 퍼센트. 이 운동에는 굳이 막 이렇게 열심히 하는 운동 플러스, 어, 그냥 움직임, 활동 다 포함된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잘 쉬어야 되겠죠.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뤄야 되는데 그 사이사이에 에너지 대사, 먹는 것들이 어떻게 운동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면 훨씬 더 좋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활동할 때 쓰는 에너지 탄수화물, 근육을 만들 때 쓰는 단백질, 그 다음에 살덩어리 플러스 내가 꼭 살기 위해서 필요한 필수 지방들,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 된다 그랬어요. 설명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운동을 하면서 잘 쉬어야 되는데 그 사이사이에 물을 충분히 먹고 비타민 먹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또한 이 모든 메커니즘이 이 호르몬, 호르몬이 자율적으로 통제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또 내가 어떻게 통제하느냐의 싸움이라고 했습니다. 됐죠? 그러면 이렇게만 하기엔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이 사이사이에 숨은 아주 개념 원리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뽑아 뽑아 뽑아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른바 살의 뒷이야기. 한 여섯 가지로 뽑아봤는데요. 자, 첫 번째, 선생님, 살을 빼려면 아니면 살을, 아, 근육을 붙이려면 몇 끼를 먹는 게 효과적일까요? 궁금하지 않나요? 자, 선생님, 저 자주 목이 마르고 막 이런데 목이 마른 거 정상인가요? 자, 이 모든, 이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결국 목적은 체질 땡땡이거든요. 이게 무슨 개념인지. 또한 영양제, 안 먹으면 막 죽, 죽을 것처럼 막 선전을 하던데 영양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침마다 과일을 조금씩 그냥 갈아 먹는데 효과 있을까요? 선생님이 운동하라 그래가지고 헬스장을 끊었어요. 가자마자 뭐부터 해야 될지 막막해요. 그래서 티비 딱 틀어놓고 런닝머신 했는데 런닝머신을 먼저 하는 게 좋은가요? 아닌 게 좋은가요? 네, 하나하나 풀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몇 끼를 먹는 게 더 좋은가요? 결론, 여섯 끼입니다. 여섯 끼를 먹는 게 더 살을 빼거나 찌는 데 효과적입니다. 삼시세끼라는 말, 삼시세끼라는 어, 프로그램도 있지만 세 끼를 먹는다는 개념은 뭐냐면요, 세 끼를 먹고 버텨나간다, 버틴다라는 개념이 큰 겁니다. 그래서 더 좋은 건 내 몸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조금씩 자주 여섯 끼를 먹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러면 그 여섯 끼를 다 밥만 계속 먹어야 되냐? 탄수화물만 먹어야 되냐? 그러면 안 되겠죠. 두세 끼 정도는 탄수화물 적당히 먹으면서 나머지는 탄수화물보다는 뭐 비타민이라든지 단백질이라든지 뭐 필수 지방 정도, 그러한 것들, 수분이라든지 그러한 것들을 먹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왜냐? 핵심만 얘기하면 호르몬을 통제할 수 있어서 그래요. 세 끼 혹은 두 끼를 먹으면 호르몬이 계속 저장해 놓으려고 하는 성질이 생깁니다. 조금씩 먹어도, 조금만 먹어도. 그런데 하루에 대여섯 끼씩 계속 먹으면 지속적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걸 계산, 시간을 계산해 보면 두 시간에, 두 시간에 한 번씩은 조금씩 먹는다는 거거든요. 그럼 호르몬이 한 두 달, 세 달 지나면 안정돼서 비축하려고 하지 않아요. 내가 먹는 것을 비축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지속적으로만 여섯 끼를 조금씩만 먹으면 네, 어, 지방으로 안 간다는 말입니다. 대신 조금씩 적당히 먹어야 되고 활동도 어느 정도 해야 됩니다. 그런 전제하에. 그래서 결론은 세 끼는 그대로 먹고 나머지 그 끼니 끼니 사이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주전부리, 뭐 땅콩, 그 다음에 뭐 야채, 뭐 과일, 뭐 그러한 것들, 그러한 것들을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그걸 먹으면 어, 진짜 밥을 먹을 때 조금 생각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조금 조금만 먹고. 자, 아시겠죠? 자, 여섯 끼 먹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대신에 자기 전에 바로 먹는 건 안 좋아요. 그래서 아침 먹고 그 사이에 간식, 점심 먹고 간식, 저녁 먹고 그 다음에 뭐 과일이나 이렇게 하나 먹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목마름입니다. 자, 목이 마르다고 신호가 왔다는 것은 게임 끝났습니다. 이거 아무리 해도 안 돼요. 왜냐? 목이 마르다고 신호가 왔을 때에는 어, 이미 내 몸에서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전에 물이 부족했을 겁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물은 택배 회사라 그랬죠? 이 모든 과정들이 택배 회사를 토대로 해서 막 전달이 막, 막 돼야 되는데 물이 부족했다. 그리고 한 시간이나 한 시간 반 전에 부족했다? 그럼 게임 끝난 겁니다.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목이 말랐다는 신호를 하루 종일 느끼면 안 돼요. 그래서 일 점 오 리터 정도를 목이 마르기 전에 지속적으로 먹어줘야 됩니다. 자, 효과적인 방법은 까먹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물통을 옆에 끼고 살아야 됩니다. 너무 무거우면 안 되니 오백 밀리리터짜리 정도를 끼고 살아서 계속 먹는 겁니다. 아침에 빈속에 먹는 물이 보약이거든요. 아침부터 딱 먹고, 아침 이후에 또 먹고, 그 다음에 오백 밀리리터 끝나고 점심 먹기 전에 딱 따라 가지고 또 먹고, 점심 먹고 난 다음에 또 간식 먹으면서 먹고 먹고, 그 다음에 저녁에 또 한번 오백 밀리리터 따라 가지고 먹고 먹고, 이렇게 되면 내가 그 습관을 통제하면서 일 점 오 리터를 정복할 수 있을 거예요. 대신 위에 부담이 되면 안 되니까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자, 세 번째, 결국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 체질 개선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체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렇게 목성 터져라 얘기하는 거거든요. 어, 우리가 운동 처방 쪽에서는 어떻게 나눠놨냐면요, 외배엽, 중배엽, 그 다음에 내배엽. 어, 한의학 쪽에선, 한의학 쪽에서는 어떻게 나눠놨냐면 체질을 어, 음인, 양인, 여기서도 이제 뭐 태양인, 소음인, 태양인, 소, 소양인 뭐 이렇게 나가는데 그건 뭐 나중에 얘기하고 음인, 양인 이렇게 나눠놨거든요. 무슨 체질의 특징이냐? 음인은 조금 내가 먹은 것들이 소화가 조금 잘 안 되고 흡수가 많이 안 된 채 버려지는 사람들이에요. 양인은 물만 먹어도 조금 거짓말 한 백 퍼센트 못해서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먹는 것들이 그대로 다 흡수가 돼서 뭔가 내 몸에 남아지는 그러한 류입니다. 아무래도 등치가 조금 있을 것이고 등치가 조금 없겠죠. 그걸 운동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다르게 말하면 흡수가 되지 않고, 또 다르게 얘기하면 운동을 해도 운동의 효과가 별로 없는 사람들 외배엽 이렇게 합니다. 중간은 중간이고요. 그 다음에 내배엽은 뭐냐면 운동을 해도 쫙쫙 운동의 효과가 있고, 물을 먹으면 물을 먹은 만큼, 단백질을 먹은 만큼, 탄수화물을 먹은 만큼 몸이 단순해서 딱딱딱 찌는 효과가 있는 그런 사람을 내배엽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선생님 저 살이 너무 많이 쪄요. 어, 내배엽이자가 내배엽이며 양인인 사람들이죠. 그러한 사람들은 이제 살을 빼기 위해서는 말했잖아요. 체질 개선을 토대로 해서 며칠간 굶고 내가 체질을, 체질을 그대로 내비둔 채 며칠만으로 이 효과만으로 돼선 안 되는 거죠. 지속 가능하게 유지를 하려면 결국엔 체질을 개선해서 내가 바꿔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이사이엔 누누이 얘기했지만 호르몬들이 있기 때문에 이 호르몬을 토대로 해서 완벽하게 체질이 개선이 되진 않더라도 그래도 내가 의식적으로 인위적으로 내배엽을 중배엽을, 중배엽을 외배엽으로, 양인이지만 그래도 음인스럽게 이렇게 내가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 그게 핵심 포인트, 근본적인 해결 방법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체질 개선, 얘기 많이 들어봤죠? 그러한 류로 살을 빼고 싶다 그러면 체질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해서 실마리를 풀어나가야지, 단시간에 뭔가 풀려고 하면 스트레스만 더 쌓이고 요요 현상만 올 뿐이에요. 체질을 개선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네 번째 넘어갈게요. 영양제 효과가 있냐 없냐? 효과는 당연히 있겠죠. 안 먹는 것보단 낫겠죠. 그런데 인공적으로, 인위적으로 만든 거는 뭐 자세하게 들어가면 복잡하지만 몸의 흡수율 측면에서는 효율적이진 않다고 하네요. 그래서 더 좋은 건 그 영양제보다도 그 영양이 들어가 있는 식품을 직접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죠? 자, 넘어갑니다. 과일 갈아서 먹으면 좋나 안 좋나? 당연히 안 먹는 것보단 좋겠죠. 그런데 뭐 실험을 이렇게 해봤나 봐요. 가는 순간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각종 영양소들이 파괴가 된다고 하네요. 뭐 백 퍼센트 파괴는 아니겠지만, 그래서 이것 또한 과일을 갈아서 먹는다? 효율적이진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과일을 직접 어, 어, 생과일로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양제도 직접 식품으로 먹는 게 좋고, 과일도 대-, 웬만하면 갈지 않고 직접 먹는 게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영양제도 아, 이것도 이거 좋다 저거 좋다 막 많이 먹는 순간 또 간, 간에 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 몸을 잘 분석하고 정말로 내가 체질적으로 부족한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것만 보완하는 영양제 정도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런닝머신 먼저 하는 게 좋냐 아니냐. 자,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피티라는 거를 하는 거고요. 그러면 선생님, 저는 조금 살이, 살이 조금 많이, 어, 찐 상태예요. 그래서 빼고 싶어요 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고, 살이 없어요. 그래서 근육을 붙이기 위한, 위한 우리 살을 찌기 위해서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자, 그럼 살을 빼고 싶다. 그리고 좀 더 극단적으로 빼고 싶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런닝머신부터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자, 에너지 대사에서 살을 빼고 싶다 그러면 탄수화물을 빨리 고갈시키고 지방을 어느, 어느 정도 쓰는 기저질환이 더 효과적이잖아요. 그래서 런닝머신부터 해서 탄수화물을 없애고 힘들고 지칠 때 조금 버텨서 운동하면서 지방을 끓은 상태에서 마무리 운동으로 근력 운동, 무산소 근력 운동을 좀 해주면 그 부족했던 것들을 무산소 운동을 토대로 해서 단백질이 채워지기 때문에 조금 더 효과적일 수는 있어요. 그런데 몸이 많이 그 과정 속에서는 힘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런닝머신을 많이 한 상태에서 근력 운동을 해야 되니까 몸이 조금 많이 힘들 수는 있어요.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조금 극단적으로 빼려면 그러한 방법이 좋습니다. 헬스장 가서 스트레칭 간단하게 한 다음에 런닝머신 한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이상 하고 근력 운동하는 거예요. 살을 빼려면. 자, 선생님 저는 그냥 건강하기 위해서 아니면 살을 좀 찌기 위해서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뭐부터 하는 게 좋겠어요? 스트레칭 간단하게 하고 근력 운동부터 먼저 하고 마무리로 어, 런닝머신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 학생들은 살을 찌우기 위해서 bulk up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단백질을 효과적으로 어, 집어넣을 수 있, 있도록 이, 이 근육을 놀라게 해주는 게 우선순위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먼저 한 다음에 나중에 탄수화물을 빼도 좋아요. 살을 키, 키우기 위한 건데 뭐 탄수화물 중요한 변수는 아니니까. 자, 됐죠? 그렇게 바꿔나가면서 해야 되고요. 여기서 또 하나, 어, 그렇게 런닝, 어, 유산소 운동을 그렇게 통제하지만 무산소 운동 있죠? 무산소 운동도 순서, 어, 하는 방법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살을 빼고 싶은 학생들은 아, 결론만 얘기할게요. 적은 키로수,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들만한 적은 키로수로 많은 횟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살을 빠지게 하는 방법이에요. 똑같이 아령을 들더라도. 반대, 살을 찌우고 싶다, bulk up 하고 싶다, 엄청나게 무거운 아령으로 적은 횟수만 하는 게 좋습니다. 근육을 빨리 놀래게 해서 빨리 끊어지게 해서 붙어, 붙게, 단백질이든 뭐든 붙게 하는 게 우선 목적이기 때문에 예, 무거운 무게로 적은 횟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런지라든지 스쿼트를 한다 그래도 살을 좀 찌우고 싶은 사람들은 엄청나게 무거운 무게로 한 열 개, 열두 개만 한 삼, 사 세트를 하는 게 좋고요. 선생님 저는 엉덩이 살도 엄청나게 많고 다리 하체도 빼고 싶어요. 그러면 절대 부하 같은 거, 무게 같은 거 올리지 말고 그냥 맨몸으로, 맨몸으로 스쿼트를 오십 개든 백 개든 백오십 개든 그 횟수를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그거 무시하면 안 돼요. 이렇게 앉았다 일어섰다 백 개 쉬운 줄 아세요? 우리 절에, 절에 다니는 사람은 알겠지만 막 그 절을 막 많이 하잖아요. 그럼 엄청나게 이렇게 막 살이 빠진 <laughs> 효과가 있긴 있거든요. 그 원리가 뭐냐면 큰 부하 없이 여러 번 반복하는 게 결국엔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
자, 됐죠? 자, 이렇게 어, 필요한 부분들 좀 추가적으로 어, 얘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Case by case이기 때문에요. 어, 필요한 부분들도 시간 되면 선생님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면 조금만 공부해보면 이 개념 원리들을 알 수가 있고, 그러면 내가 내 몸에 맞게 스스로 어, 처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인생, 내 인생 죽을 때까지 평안하게 즐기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